너무 반갑습니다. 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그동안 가시나무에 찍힌 창에 찔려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시려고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 오늘 부활하듯이 우리의 삶에서 본의 아니게 죄를 지은 것들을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이날을 맞이해서 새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나약한 자를 하나님 그 땅에 하나님의 성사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선교하시는 하나님을 잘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열린교회 목사님을 비롯해서 모든 성도님들의 그 기도와 아, 후원이 헛되지 않고 그 태국에 십자가가 없는 그 땅에 빛을 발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모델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저희들이 그동안 하나님의 사역을 한 것을 보고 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보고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인도해 줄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 저희들이 에, 이제 올해가 딱 십 년 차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너무나 큰 어, 지경을 넓혀주셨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지금 저희들이 태국은 전체 칠십칠 개 도, 우리나라 남북한 합쳐서 이 점 오 배의 땅을 가진 거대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칠십칠 개 도 중에서 우리가 여섯 개 도를 하나님께서 지경을 확장해 주셨고, 그 지경해 준 확장 속에서 어, 우리가 소수 부족들을 많이 인도하게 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것은 에, 몽족이고, 몽족 물설이 있어. 그 먼저 여기 우리 선교에 방문하신 분 아시지만 말도 틀리고 생활 습관이 틀려서 그렇게 쉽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없습니다. 네. 네, 주시고요. 네. 네, 자매가 다 보여주세요. 아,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제 선교하는 그 목적은, 시스템은 저희가 대학교 사역을 하나님께 문을 여셔서 우리 대학교 아이들이 이제 운동을 잘하고 또 대개 산속에서 내려온 아이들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나님께서 그 애들을 전도하게 하셨고, 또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장학금을 주셔서 그 장학금으로 인해서 기숙사로 그렇게 인도하게 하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기숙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밥을 주고 하나님의 옷을 주고 재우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은 우리가 전도해서 현지인 교회로 인도하는 것이 저희의 최종적인 목적이고, 그 아이들이 하나님께서 인도를 받으셔서 은혜를 받으셔서 이제 교육대학에서 선생님으로 나가시면 자동적으로 저희는 몇백 명, 몇천 명 선교사를 파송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각 지역에 선생님 나가시면 학교에서 그 아이들이 전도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어, 그 생각을 주셨고 그런, 어, 선교의 전략을 주신 것이지 저희는 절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넘겨주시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어, 이건 장학금인데 우리가 돈을 주고 그냥 그 돈으로 주고 걔들 학교를 다니는 것만 아니고 돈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그 아이들이 느낄 수 있게, 또 이 아들이 장학금 안 주면 도저히 학교에 다닐 수 없고 그런 어, 환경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아이들이 나는 학교를 잘 다녀서 세상에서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전, 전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아, 그 목적으로 해서 장학금을 주는 것입니다. 넘겨주시고요. 예. 예, 요번 저 지난 어, 삼월 달에 장학금을 준 거고요. 넘겨주시고요. 예, 넘겨주시고요. 예, 장학금은 일 년에, 예, 일, 한, 거기는 이제 태국은, 한국은 일 분기, 이 분기 이렇게 했지만 태국은 일 텀, 이 텀입니다. 일 텀에 한 삼십 명, 이 텀에 삼십 명, 또 제가 운동 잘하는 선수 후원금으로 한 이십오 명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셔서, 어, 그렇게 전달할 수 있고, 그 전달금이 헛되지 않고 또한 지난번에, 어, 오셔서 우리 이해 목사님께서 장학금을 또 우리 아이들에게, 에, 수-, 전달해 주셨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스포츠 제가 사역을 하지만 제가 스포츠 사역을 해서 아이들을 운동을 잘해서 금메달을 많이 따고 그런 목적도 있지만 우선 저의, 에, 감, 저를 감독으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십자가를 달고 가슴에 달고 그 만 이천 명 되는 그 속에서 사실 외국인으로서 감독은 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만 이천 명 되는 저를 다 주시랍니다. 특이하기 때문에 저도 또 잘생겼잖아요.
아멘.
태국 아이들은 작고 다 못생겼다고는 안 하지만 그렇습니다. 좀. 그러니까 제가 특이하기 때문에 저 가는 곳마다 눈길을 뗄 수가 없어요. 만, 만 이천 명 아이들 그라운드에 쫙 있으면 제가 그라운드 안에 들어가서 애들을 지휘하고 또 그러면 십자가를 제가 달고 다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꺼번에 칠십칠 개 도에 있는 선수들과 교수님들에게 아, 하나님의 저, 저 사람들은 이렇게 종교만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저렇게 아이들한테 사랑을 하겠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저희들이 전도하기가 참 쉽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하나님을 알기를 알리라는 그런 임무를 띠고 제가 단독으로 어, 지금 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 예, 넘겨주시고요. 예, 그래서 이 동원사역은 저희들이 에, 둘이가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엄청 넓게 에, 지경을 넓혀주시고 어, 약 이십팔 개 학교를 문을 열어주셔서 부교육과에서 사실 삼십 년 여기 선교사로 오기 와 계신 분들도 하나를 못 들어갑니다. 가서 복음을 못 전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십팔 개 학교를 열어주셔서 약 칠천 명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또 처음에 우리가 칠 년 전에 들어갔을 때는 복음을 아이들이 전혀 예수님 예자도 몰랐으나 지금은 가서 예수님 우리가 들어가면, 아니 우리가 기타를 빌려주면 찬양하고 교회 다니는 아들이 열 명, 열다섯 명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들이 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또 오셔서 섬겨주시고요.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어, 배고픈 아이들에게 맛있는 음식, 과자와 음식을 주시고, 또 우리 목사님과 우리, 어, 열린교회 전도의 팀들이 사랑으로 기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이것이 바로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서 우리를 뿌리고 가시면 하나님께서는, 어, 성령의 물을 부으셔서 싹이 돋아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러한 참, 참 좋은 동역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열린교회가 만약에 아니시라면 저희들이 둘, 둘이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없습니다. 아까 목사님 말씀드렸다시피 빛이 없는 곳에, 십자가의 빛이 없는 곳에는 아이들이 다 어둠 속에 빠져서 소망도 없고 빛도 없습니다. 네, 넘겨주시고요. 네, 이게 우리 라차팟 대학교인데요. 어, 지난번에 단기선교팀 왔을 때 에, 하이어유에서 어, 찬양을 불러주고 아이들을 섬겼던 것입니다. 넘겨주시고요. 예, 또 이제 저희들이 구제인데, 구제는 저희들이 크게 뭐 구제라고 해서 크게 말씀드릴 거는 없고, 아이들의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실 저 신발 보면 다 떨어져가지고 저렇게 하면 신발도 우리가 바꿔주고, 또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그거 가지고 다 우리가 독이 말라서 정말 쌀 한 톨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하나님께 사랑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면 하나님께 또 채워주시고 또 채워주시고 하더라고요. 저희들 사역은 하나도 없습니다. 사비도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할 뿐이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넘겨주시고요.
예, 구절에 넘겨주시고요. 에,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저희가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에, 저희들이 생각지도 않았어요. 저희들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고 생각지 않았었는데 지난번에 우리 열린교회에서 오셔서 성령의 불을 지피셔서 얼마나 지금 활활 타게 했는지 하나님의 땅을 사, 사게 되고 오백오 평입니다. 오백오 대학교 근처인데 그것을 또 그렇게 해주니까 또 이 땅이 이 그, 어, 뭐 농사짓는 땅이라서 좀 흙을 돋궈야 돼요. 그래서 태국에는 흙이 없어요. 평지라서 흙값이 많이 비싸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흙을 백 차 해다가 이 차적으로 육 미터 돋구고 또 다시 이제 우기철이 지나야만이 이제 육, 칠, 칠월, 팔월 달까지 우기철이라서 그때 우기철로 비가 내리면 다져져서 견고한 땅이 될 수 있도록 그러면 다시 이제 저희가 설계도를 요번에 이제 허려왔는데 해가지고 갈지 안 해가지고 그런 걸 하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설계도대로 또 다시 이 차적으로 흙을 묶어서 이제 열심히 기도해 주셔야 돼요. 십이월 달에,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신축 봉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여기 열린교회에서 오셔서 다 오셔서 신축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기도, 함께 기도해요. 알았죠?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제가 어, 어, 한 칠천 명 아이들하고 매, 매일은 아니지만 삶이 그 태국 아이들하고 삶이기 때문에 자, 고등학교, 중학교 아이들보다 키도 크지만 제가 낮아져야 되고 또 그 아이들보다 아는 것도 조금 있지만 더 아는 척하면 안 되고 모르는 척 해야 되고 그 아이들보다 눈높이가 항상 낮아져야만이 저의 안으로 예수님 안으로 들 수가 있거든요. 제가 잘생겼다고 걔들 앞에서 뻗시고 들어가면 걔들은 저한테 한 놈도 안 합니다. 근데 지금 그런 삶이 제가 십 년 되다 보니까 지금 말씀 들으시면 알지만 말을 좀 어눌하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말을 못해서 아론을 붙여주듯이 우리 추성장 목사를 붙여줬습니다. 네, 추성장 목사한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